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엑스 달쿠아리움입니다. 지금 조금 특별한 수조를 준비를 했죠. 지금 이게 엑소테라 수조인데요. 지금 제가 조금 다르게 키우고 있는 생물이 있어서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수조 사이즈가 일단 600에 그 다음에 45, 그리고 높이가 30짜리 수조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이런 수조를 하나 구매를 해서 지금 옮겨줄 생각인데, 이렇게 유목도 같이 준비를 했고요. 안에 내부에다가 이렇게 유목을 넣어서 장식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바닥재 같은 경우에도 오랜만에 이걸 녹였어요. 그 에코라고 그러거든요. 그냥 뭐 달팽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거미 이런 것들 이제 바닥재로 많이 쓰이는 건데, 제가 지금 준비하는 게 사실 저는 해수어로 넘어오기 전에 이 거미를 많이 키웠거든요. 정말 요거는 수컷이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게 암컷인데 블루바분이라는 거미의 종류거든요. 근데 요게 처음에는 초창기에는 제가 키울 때만 해도 인기가 굉장히 높았어요. 이게 거미 같은 경우에는 합사가 안 되는데 요 종류는 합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군락을 만들어서 키울 수가 있어가지고, 저 여기 보이시죠? 지금 그거 말고도 거미가 꽤 되는데, 종류가 되는데, 저 진짜 전에는 막 수백 마리 키우고 그랬거든요. 거의 막 100마리 넘게, 한 거의 200마리 가까이 키우고 그랬었는데, 지금 해수어로 넘어오면서 사실 애기도 생기고 했기 때문에 해수어로 넘어오면서 지금 거미를 많이 정리한 상태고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요거 지금 요런 식으로 키우고 있는 것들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도 계속 수조는 만들어줄 생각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종만 지금 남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 어항에다가 지금 요거 수컷이랑 암컷, 이게 또 한번 산란을 했던 개체여가지고 요거를 옮겨가지고 같이 그 군락 같은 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거미들이 같이 이렇게 단체 사냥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수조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일단은 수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먼저 이거는 에코블럭이라고 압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뜯어 가지고 물을 부으면은 이렇게 불어나서 바닥재, 아까 보셨던 바닥재 형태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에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리터가 8리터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하나는 안 될 것 같고 두 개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칼집을 이렇게 내서 포장지를 벗겨 주시고요.
이렇게 포장지를 벗겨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압축으로 돼 있거든요. 이거를 프레스로 꽉 누른 거라, 건조시켜서 누른 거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 물을 부어주게 되면은 얘가 물을 머금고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하나가 8리터까지 불어난다고 하거든요. 조금 뭐 이런 해수어항에 필요한 그런 바닥재들이랑 좀 개념이 다르죠. 그러니까 달팽이나 뭐 이런 것들, 뭐 도마뱀 이런 거 키우는데도 많이 깔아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슴벌레나 아니면 장수풍뎅이 바닥재로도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 2리터 정도 한번 넣었는데 조금 덜 부풀려진 것 같아서 일단은 물을 더 붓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재가 준비가 돼가지고 지금서부터는 세팅하는 모습. 더군다나 제 딸이 지금 이런 거 꾸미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동물들이 살아가는 이런 집을 꾸며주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딸이랑 같이 한번 세팅을 해보려고 영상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서부터 진행을 해볼 건데, 일단 먼저 바닥재를 깔아줄 거예요. 아까서부터 불렸던 이 바닥재를 먼저 깔아주고, 지금 두 개를 녹여서 그러니까 부풀어지게 해서 준비한 게 지금 16리터 정도 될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바닥에 깔아주면 어느 정도 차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거미는 그 작은 공간에 키우는 게 성장 속도도 빠르고 그런데, 이 블루바분 같은 경우에는 다 컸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이미 새끼도 한번 봤었고 해가지고, 물론 새끼들이 지금까지 살아남지는 못했지만 얘네들이 이렇게 어미 근처에서 막 사냥도 하고 같이 먹는 모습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큰 어항에서 보고자, 큰 요런 수조에서 보고자 준비를 한 거여서 일단 이렇게 바닥재를 준비를 했고요.
그러네, 진짜 이제 잘 그리네.
그 다음에는 저 혼자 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얼른 제 딸을 불렀습니다.
하얀 색깔 올라가. 올라가 봐. 아빠가 나무 줄게.
뭐야? 흙이 어떻게 된 거야?
정말 이런 거에는 워낙 뭐 해수어도 보긴 했지만 뭐 장수풍뎅이 이런 것도 집에서 기르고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에는 거의 거부감이 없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놓고 싶은 대로 나와.
그리고 자기가 막 키운 거에 그 생명체들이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은 또 그런 데서 되게 기쁨을 찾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키가 안 닿아? 아, 키가 안 되면 일로 넣어도 돼.
한번 물어봤는데 같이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넣어도 돼. 그래.
물론 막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렇게 나무도 넣어 주었고요.
된 거야? 내려와.
무슨 노래야?
제가 한 번 더 자리를 다시 잡아줍니다.
아빠가 조금만 수정해 볼게. 알았지?
<laughs> 내가 아까 보고 있었어요.
응?
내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거미를 옮겨야겠죠. 이게 사실 거미가 독성이 있는 생명체여가지고 다른 옆에다 안 두고 작업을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거미를 옮겨보게 돼서 조금 서툴기도 했는데 컨트롤이 마음대로 되진 않더라고요. 얘가 그리고 속도가 워낙 빠른 종이어가지고 뭐 느린 개체도 있고 빠른 개체도 있는데 얘는 빠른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도망가면은 쉽게 찾을 수가 없어서 일단은 조금 조심하면서.
응? 잠깐만.
근데 거미줄을 치는 개체들은 거미줄 근처에서 보통은 많이 벗어나진 않습니다.
너 거미 확 나온다.
자기 그 살고 있는 그 서식지가 있기 때문에 거미줄 근처에서는 많이 도망가진 않거든요.
민준아, 절로 가.
그리고 거미는 항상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그 컵을 세워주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민준이도 찍어주는 거야?
그래서 일단 암컷은 이렇게 포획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육장에 있던 요런 나무, 이거 제가 3D 프린터로 뽑았던 건데 요거를 이렇게 옮겨주면은 거미줄이 여기 묻어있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긴 될 거예요.
이거 3D 프린터로 만든 거 알아? 이거 나무? 그래, 넣어봐.
그래서 그것도 같이 지금 옮기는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요.
응? 거기 넣어도 돼.
거미줄을 좀 많이 치는 종이어가지고 여기저기 거미줄이 많이 붙어있고, 요 장식품에도 지금 거미줄이 많이 붙어있거든요.
이것도 넣을까 말까, 윤슬아?
그래서 옮겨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것도 어쨌든 있으면 도움이 되니까 지금 거미줄을 떼가지고 제거를 해서 같이 넣어줄 계획입니다.
악어 얼굴. 넣고 싶어? 깜짝이야. 거미 있는 줄 알았네. 내가 어제 해외 거미 유튜버를 찾아봤거든?
응.
그냥 이렇게 거미줄 떼는 것도 다 찍더라고, 그냥.
다 찍지.
응. 이거 어디다 넣어줄래, 은슬아?
어,
여기다 넣어줘? 은슬이가 넣어. 잡아도 돼. 괜찮아.
여기다.
응, 잡아도 돼. 무거워, 근데 좀. 넣어봐.
여기.
떼. 자, 악어 얼굴을 은슬이가 넣어줘봐. 이거 이렇게?
아니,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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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어때? 이렇게.
이거는
여기 들어가서 살 거 아니야. 이거는 여기다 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조그만한 디테일들 이렇게 수정을 마저 해주고요.
이게 끝이야. 이제 거미만 남은.
아이고, 이거 다 부러진다. 아니야, 거미 아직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자리도 옮겨가면서 더 예뻐 보일 수 있게, 얘가 거미줄을 쳤을 때 조금 더 미관상 좋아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잘 적응할 수 있게 이렇게
윤슬이 또 만져줘봐.
됐다.
마지막으로 정돈을 조금 해주고,
응, 은슬이도 해봐. 예쁘게 꾸며줘. 지금 상태로.
안에, 거기 안에 넣어서
재밌네, 같이 찍으니까.
됐어, 이제 은슬아. 거미 넣자, 이제.
거미들
거미 들어가는 건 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거미를 투입을 해줍니다. 일단 뚜껑을 먼저 닫아야겠죠. 거미는 항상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뚜껑은 꼭 닫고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저쪽 가서 좀 찍어라. 진짜 귀찮은 아저씨 같아가지고.
자, 그렇게 준비가 다 되면은 거미를 넣어줍니다.
아빠 손가락 왜 이래?
다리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빛나는 부분이 있어서 블루바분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에서 합사가 되는 그 동족 포식이 일어나지 않는 거미는 얘네가 유일해요.
여기 안에 들어가서 거미줄 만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새끼들하고 같이 사냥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정도 개체들의 여러 마리를 넣어도 서로 잡아먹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들어가면 어색하네. 근데 제가 들어가기에가 움직이는 거지.
일단 굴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은 봤는데
들어간다.
적응을 잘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엉덩이.
그러니까
안 들어가지?
쑥 들어가야 재밌잖아.
우리가 문 닫아야 돼?
이제 닫아. 윤슬이가 닫으면서 끝내.
<laughs> 엄마.
닫고 윤슬이가 잠가.
닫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거미는 다 옮겨줬고 사육장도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
잠.
잠가.
닫고 잠가.
끝.
자, 그러고 나서 지금 거의 한 2주 정도가 지났어요. 2주 정도가 지났는데 이게 좀 바닥이 많이 건조해졌죠. 사실 저 뒤쪽에 원래 있었는데 얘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거미줄도 군데군데 쳐놓고 지금은 저 아래쪽에 바닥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바닥에 지금 거미줄 보이시죠? 이런 것도 자꾸 자기 영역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면서 이제 들어가서 이게 얘가 좀 탈피한 지도 오래됐고 지금 배가 빵빵한 거 보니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렇게 거미 지금 이사 작업은 했고, 지금 아래쪽에 이 수조가 하나 더 보이시죠? 또 커가는 거 어느 정도 큰 종을 하나 뽑아가지고 저기도 또 작업을 할 건데 일단은 그것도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